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 오늘 모세는 답답하기 짝이 없는 상황 가운데서 시편 90편에 있는 이 내용을 가지고 이 기도를 늘 하니까 모세의 삶이 흔들림이 없이 한결같이 될 수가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러면 기도의 제목이 어땠길래 모세가 그렇게 될 수 있었겠나? 첫 번째는 우리에게 우리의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오늘날 지식은 너무 많아요. 대학도 많고 석박사도 많고, 그런데 대학이 많다고 석박사가 많다고 해서 지혜로운 자가 많아졌느냐? 그건 좀 다른 차원인 것 같아요. 오늘 이런 기도를 늘 하면 하나님이 지혜로운 자 만들어 주실 줄로 믿는 것이에요. 두 번째는 뭐냐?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사는 곳이라면 어느 지역이든지 법의 지배가 있는 것과 같이 주님 우리의 거처가 된다는 말은 주님의 통치를 우리가 인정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삶의 지배권을 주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것이에요. 우리의 과거의 부패한 본성 때문에 우리도 모르게 주권 드리는 거 쉽지가 않아요. 신앙생활 오래됐는데도 불구하고 자기 중심적이 되고 신앙의 옷을 빙자해가지고 고집과 아집으로 굳어가는 사람들도 많아요. 여러분, 만약에 모세가 하나님께 자기 권리 포기하지 않고 주권을 드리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역사는 없는 거예요. 인생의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을 내려놓으면 자동적으로 우리는 청지기가 되는 것이에요. 세 번째로는 인생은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천년이 하나님 앞에서 한 점 같다. 인생을 쓸어가시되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인생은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그래서 우리에게 미리미리 젊을 때부터 인생의 연수의 한계를 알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인생의 한계를 어떻게 하면 벗어날까? 우리의 인생을 시간이 아니라 영원 속에 두면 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영원은, 이터니티는 그리스도와 접붙여져서 예수님 안에서 누리는 삶이 영원이에요. 따라서 오늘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기념하는 이 순간은 어떻게 보면 영원의 절정이 되는 것이에요. 이 시간이 얼마가 되든 상관이 없이 이 땅에 살면서도 영원을 누릴 수가 있는 것이에요. 네 번째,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죄에 대해서 좀 예민해지라. 주님 앞에 정결한 영으로 은혜 받게 하여 주십시오. 날마다 아침마다 주의 사랑과 만족과 기쁨에 충만하게 해 주십시오. 실제적인 보상이 있게 하여 주십시오. 다음 세대도 은혜 받게 하시고 우리가 하는 일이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런 결과를 주시도록 주님 앞에 매어 달리면 하나님이 기도의 열매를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